안녕하세요, 깐핑구입니다. 오늘 진행한 로아온 핵심 내용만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른 서버 모험가랑 친구 맺기가 가능하고요. 다른 서버 모험가의 원정대 영지 또한 방문 가능합니다. 다음은 tripod 개선입니다. 이젠 각인처럼 한번 배워놓으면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바뀌고요. 트포 전승 확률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전 밸런스 패치 때 트포 레벨이 변경돼서 손해본 직업들은 보상해 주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밸런스 패치 주기를 단축하겠다고 합니다. 대신 모든 클래스를 주기적으로 패치할 순 없고 일부 클래스에 집중하여 패치하겠다고 합니다. 다음은 수련장 개선입니다. 이젠 수련장에서 트포 레벨 선택 가능하고요. 보석도 선택 가능하고 카드도 선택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MVP 시스템이 개선됩니다. 선정 방식이 개편되고요. 다양한 포즈를 취할 수 있도록 포즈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셀피 모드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화면 필터 기능이랑 스티커 기능이 추가되고 다양한 포즈랑 표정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아바타 창고가 생기는데 총 400칸짜리 원정대 아바타 전용 창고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엘가시아 후속 이야기가 추가되는데 다음 주 바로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아마 업데이트 되면서 신규 호감도도 같이 열릴 것 같습니다. 신규 클래스 기상술사 다음 주부터 사전 예약 가능하고요. 7월 6일 기상술사 출시됩니다. 질병군단장 일리아칸 출시 예정입니다. 일리아칸은 총 3관문으로 되어 있고 협력이 중요한 레이드라고 합니다. 기억의 오르골이라는 신규 수집형 콘텐츠가 추가됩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수집하는 콘텐츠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로아온 핵심 내용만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